자, 불이 들어왔고, 자, 일단 초점 맞추기 스타트. 어이구, 기가 막히네. 조리개를 열어서 좀 밝게 해볼게. 어? 이게 어두워지는구나. 다 밝은구나, 이게. 야. 자, 이번에는 타이머를 4초에 설정됐네. 자, 4초에 설정이 돼. 4초? 2초? 3초에 됐네, 3초. 3초 동안 불을 한번 딱 켜봐야겠네. 자, 빨간불이 들어오고 스타트를 누르면 빨간불이 나가고 확대기에 불이 들어온다. 3초. 자, 와, 3초 동안 불이 들어오네. 3초 동안 나갔어요. 다시 한번 3초. 와, 벌써 나갔네. 확대기에 불이 들어오면 빨간불이 나가고 확대기가 나가면 빨간불이 켜지고. 야, 이거 되게 재밌다. 야, 완전하게 다 됐네. 오늘은 여기까지만.